최근 포스코퓨처엠이 포항에 총 일조 칠천억 원을 투자해 양극재용 전구체와 음극재 생산 능력 확대에 나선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삼 일 포스코퓨처엠은 화유코발트, 경상북도, 포항시와 투자양해각서를 체결하고 양극재 중간 소재인 전구체와 음극재 생산 능력 확대를 위한 투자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투자양해각서에 따르면 포스코퓨처엠은 세계 최대의 코발트 생산 기업인 화유코발트와 합작사를 설립하고 약 일조 이천억 원을 투자해 배터리용 양극재의 중간 소재인 전구체와 고순도 니켈 원료 생산 라인을 건설한다는 계획입니다. 전구체는 니켈, 코발트, 망간 등의 원료를 가공해 제조하는 양극재의 중간 소재로 국내 생산 비중이 약 십삼 퍼센트에 불과해 K배터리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는 국내 생산 능력 확대가 필수적입니다. 배터리 에너지 저장 밀도를 결정하는 니켈 역시 전구체 원료 중 사용 비중이 가장 높아 내재화가 중요합니다. 포스코퓨처엠은 원료 조달의 강점이 있는 화유코발트와의 니켈 전구체 투자로 포항 영일만 일반 산업단지에 건설 중인 연산 십만 육천 톤 규모의 양극재 생산기지와 연계한 니켈, 전구체, 양극재 value chain 클러스터를 완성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고품질의 원료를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확보해 배터리 소재 사업의 수익성을 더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연산 십만 오천 톤의 양극재 글로벌 양산 능력을 이천삼십 년까지 육십일만 톤으로 확대할 계획인 포스코퓨처엠은 전구체도 연산 일만 오천 톤에서 사십사만 톤으로 생산 능력을 확대해 전구체의 자체 생산 비율을 십사 퍼센트에서 칠십삼 퍼센트까지 높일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포스코퓨처엠은 약 오천억 원을 투자해 포항의 음극재 생산공장 추가 건설도 추진합니다. 포스코퓨처엠은 현재 세종에서 칠만 사천 톤의 천연흑연, 포항에서 팔천 톤의 인조흑연 음극재를 양산하고 있으며 전기차 시장 성장에 따른 음극재 수요 증가에 대응해 생산 능력을 이천삼십 년 삼십이만 톤까지 확대할 계획입니다. 포스코퓨처엠 관계자는 배터리 핵심 소재인 양극재와 음극재를 모두 생산하는 기업으로서 원료부터 최종 제품 생산까지의 full value chain을 고도화해 권역별 공급망 재편에 따른 고객사의 요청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것이라며 배터리 산업 생태계를 선도하고 있는 포항시의 배터리 소재 투자를 지속 확대해 K배터리 산업의 발전에 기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이번 투자 소식으로 배터리 소재 생산 능력이 확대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